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윤석열 정부가 들어왔을 때 에, 집값이 폭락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에, 우리 건설사들이 피에프 위기를 맞이했고, 아, 집값이 폭락을 하면서 건설사들이 다 망할 상황이었어요. 어, 그때 윤석열 정부에서 한 일이 뭐냐면, 음, 대출을 다 풀어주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정책, 에, 금융 대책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피에프로 어, 건설사들을 지원하고, 자, 아, 윤석열, 윤석열 정부에서 어, 오히려 집값이 떨어지는 충격을 완화시켰죠. 대출을 풀어줘서. 그리고 너무 많이 풀어줬, 아니, 저기, 너무 많이 떨어졌을 때는 더욱더 대출을 풀어준 거예요. 기존 대출보다 뭐 일 퍼센트, 심지어는 이 퍼센트 금리 이상 싸게, 그죠? 금리 인상기에도 불구하고, 에, 정책 상품이라고 그러죠. 자, 그거로, 어, 에, 건설사들을 다 살려주고, 어, 부동산을 다시 쌍 고점, 전 고점까지 끌어올린 거예요. 자, 그러다가, 어, 집값이 너무 급등을 하고, 어, 강남의 집값이 오십억, 육십억, 팔사, 구, 구평 기준으로, 국평 기준, 국평 기준으로. 자, 그렇게 가니까 난리가 났었죠. 자, 그렇게 되면 나라가 망하는 상황으로 가니까 또 대출을 조이기 시작했어요. 그죠? 어, 대출을 조이기 시작했어요. 조이기 시작했어요. 자, 윤석열 정부는 간단해요. 대출을 풀어주고 조이고, 대출을 풀어주고 조이고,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죠? 아, 하나 더 있죠. 초반에 규제를 다 완화했죠. 그냥 전매 제한 완화를 다 시켜버렸죠. 음, 강남, 용산, 음, 그 두 지역인가요? 그 두 지역만 뭐 투기과열지구만 빼놓고 나머지는 다 규제를 풀어줬어요. 자, 뭐 그거 그 뒤로 집값이 올라올 때 뭐 규제 완화, 규제를 다시 이, 이, 하고 뭐 그런 거 없어요. 대출을 조여주고 풀어주고 그것만으로도, 어, 충분하다. 아, 윤석열 정부 입장에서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고, 실제로 집값이 더 급등할 시기에, 에, 그것을 대출 규제로 지금은 일단은 멈춰놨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자, 한번 보시죠. 자, 문제는 이거예요. 문제는. 어, 정책, 어, 대출로, 금융 정책, 에, 대출, 대출이죠. 뭐, 보금, 그러니까 심, 에, 보금자리론, 특례론, 신생아 대출, 뭐 그런 거죠. 자, 그런 돈으로 앞에, 뒤에서 이따 보겠지만 몇십 조가 풀린 거야. 몇십 조가. 자, 그 몇십 조가, 어, 풀렸다는 얘기는 뭐예요? 시중에 돈이 그냥 막 나온 거예요, 은행에서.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현금이 쓰레기가 되는 거야. 현금이 쓰레기가 되고 물가는 폭등하겠죠? 그죠? 어, 물가는 폭등하는 거예요. 돈이 많이 풀렸으니까. 그렇죠? 누군가에게 그 돈은 돌아간 거예요. 뭐 건설사에게 돌아갔든지 아니면 다주택자에게 돌아갔든지 돌아간 거예요. 그래서 그 돈 많이 풀린 돈이 어디로 갔어요? 결국은 강남과 마용성으로 가서 마용성의 집값들을, 강남과 마용성의 집값들을 폭등시켜 놓은 거예요. 그죠?
그 윤석열 정부의 그 정책 금융, 그죠? 어, 정책 금융 대, 대출 그런 상품들이 결국은 부작용이 예, 컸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풀린 돈이 현금 쓰레기가 됐고, 그 다음에 강남의 집값을 폭등시키고, 다시 그게 서울의 또 집값을 폭등시키고, 수도권의 집값을 또 이십억, 삼십억 만들어 놓고, A급 지역에 만들어 놓고, 그리고 지금 무슨 현상이 일어났어요? 현금이 많이 풀리면요, 대한민국의 돈은 이 뭐랄까요, 이 기준 이, 이 뭐 미국 달러처럼 그런 그 달러가 저기 현금 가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자국의 에, 자국 내에서의 가치가 있는 거지. 자, 그러다 보니까 환율이 폭등했잖아요. 그죠? 우리 원달러 환율이 폭등해가지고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또 금값은 뭐 세계적인 추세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그죠? 자, 이런 부작용이 일어났다. 결국 물가 폭등이 일어났다. 여러분, 물가 폭등이 일어나니까 무슨 현상이 일어나요? 내수 불황이 온 거죠. 내수 불황. 그죠? 내수 불황이 온 거예요. 그 지금 자영업자 어떻게 됐어요? 폐업이죠. 그죠? 다 망하고, 망하고 있고, 어, 망하기 직전이고, 그죠? 거기다가 요즘 뭐 배달업체들 완전히 폭망이고. 자, 결국은 에, 윤석열 정부에서 이, 이, 이 정책 상품을 많이 풀었다라는 게 결국은 음, 이 마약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뭐 이제 뭐 암에 걸린 환자가 있는데 뭐, 아, 뭐 고통스러우면 마약 그 몰핀 주사를 주잖아요. 그러면 회생 일단 그 고통이 사라지잖아요. 그죠? 어, 우리 우리가 그 집값이 폭락을 할 때 폭락하도록 놔둬야 되는데 말 그대로 몰핀 주사를 막 놓은 거야. 그래서 다시 살려놓은 거야. 예, 예, 다시 살려놓은 거야. 그랬더니 또 몰핀 약발이 떨어지니까 더 부작용이 생긴 거야. 마약, 마약을 맞으면 더 부작용이 생길 거 아니에요. 자, 우리 경제가 지금 그런 상황으로 와버렸다라는 게 문제죠. 자, 그리고 돈을 많이 풀어주다 보니까 전세대출도 당연히 늘려줬겠죠. 신혼부부 위주니까. 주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들이 많이 대출 받는 상품들을 많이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면 이제 금리가 싸지니까 또 전세대출 늘려. 그리고 전세가 또 급등해. 집, 전세가 급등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집값이 급등했죠, 결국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이거는 정부의 마음대로야. 어떻게 보면 요번에 그 이 대출을 많이 풀어줄 때 정책 금융 상품으로 많은 그 삼십 대, 사십 대, 심지어는 이십 대까지 다 또 영끌해서 어, 빚을 내서 또 집을 샀잖아요. 자, 그 사람들이 제일 소비력이 강한 층이에요. 예, 우리 지금 사회적으로 보면. 근데 그 사람들이 또 대출을 받아서 영끌해서 집을 샀기 때문에 소비를 못해. 내수불황이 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 경기만 살리고 자산가치만 올려놓는다고 다른 내수가 살아나냐? 더 역효과를 났다라는 거야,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우리 몸은, 우리 국가 체력, 우리 경제 체력은 더 피폐해졌다라는 게 에, 지금까지의 결과예요, 사실은. 그죠? 어, 자, 그러면 우리가 어제 얼마나 많은 돈이 풀렸나 우리가 한번 봐야 돼요. 우리가 잘 체크해 보면 너무 많이 풀렸다라는 거예요. 돈이 어, 너무 많이 풀려가지고요. 지금 음, 대출을 뭐 디딤돌 대출까지 막 죽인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는 하도 반발이 심하니까 다시 재개한다고 그러는데, 일단은 무슨 대출을 줄였냐면, 일단은 명분이 되니까 명분이 되니까 갭투자, 다주택자, 그죠? 어, 그것도 일 금융권, 이 금융권, 뭐 다 전부 다 갭투자, 다주택자 다 대출을 막아버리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다주택자는 난리가 난 거야. 예를 들어 또 투자한 사람들 많잖아요. 뭐 지방에다 분양권 사고 서울에다 분양권 사고, 그거 나중에 잔금을 어떻게 메꿀 거야? 전세 가지고는 못 메꾸잖아요. 자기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자기 돈 플러스 전세금 가지고 메꿀 수 있으면 상관없는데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 그죠? 대출을 또 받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어, 입주해야 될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또 대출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 대출이 안 나온다라는 거야, 이제. 그죠? 근데 그 안 나온다는 배경에는 무슨 배경이냐면, 그동안 이 정책 금융 대책으로 너무 많은 돈이 나가서 이제 더 어, 돈을 풀 돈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예, 지금 주요 이슈에, 이슈가 되는 얘기는, 자, 보세요. 올 정책 대출 한도가 팔십 퍼센트가 소진됐다. 여러분 지금 아직 나, 남았죠? 지금 시월 달이니까 어, 십일월, 십이월 남았잖아요. 이 개월. 근데 팔십 퍼센트가 소진됐다라는 거야. 이제 더 이상 대출해 줄 게 없다라는 거야. 관리 한도에 팔십이, 팔십 퍼센트에 달했고, 에, 정책 대출인 디딤돌 대출, 버팀목 대출, 올해 들어서 지난달까지만 사십이조 팔백사십칠억 원이 집행됐다. 이 사십이조 팔백억 원이 얼마나 많은 금액이냐면, 지난해 이맘때 나간 돈이 이십칠조 칠천팔백육십팔억 원이야. 그때보다 십사조 삼천구백칠십구억 원이 오십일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집값을 올린 것은 다, 어, 디딤돌 대출, 버팀목 대출, 정부의 조작이었다라고 저는 봐요. 뭐 저는 보는 게 아니라 통계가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죠. 그죠? 어. 자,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 젊은이들이 이렇게 화려하게 빚, 빚잔치를 하면 결국은 어떻게 되겠어요? 열심히 일해야 되겠죠? 어, 그게 바로 기득권들이 노리는 거예요. 기득권들이. 열심히 살아라. 그죠? 빚 갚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라. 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집값이 계속 오르면 상관없는데 그러기도 쉽지 않잖아요. 너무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알고 보니까 다 빚을 내서 산 거야. 빚을 내서 산 거야. 어, 그런데 강, 강남이나 마용성은 왜 올라갔어요, 그렇게? 아, 그거는요. 바로 부모님들이 도와줘서 산 거예요. 자, 에, 구억 이하의 디딤돌 대출하는 것들은 뭐 부모님이 도와주는 부분도 있겠지만, 뭐 다, 다 대출 받아 살 수는 없잖아요. 그, 그거 사, 그나마 그거 사는 사람들도 부모님이 한 일, 이억은 도와줬을 거야. 예를 들어. 예를 들어요. 그러면, 음, 대출 풀로 받아. 부모님이 도와줘. 자, 그렇게 해서, 어, 이, 이 집값들이 올라갔다라는 거야. 그걸 어떻게 에, 에, 나타나냐, 어떻게 나타나냐면요. 지금 대출을 조이기 시작했잖아요. 그죠? 어, 대출을 조이기 시작하니까, 에, 구억에서 십이억, 십오억짜리 아파트의 거래량이 팍, 팍 주저앉았다라는 거야. 아직 구억 이하의 대출은 되니까 버팀목 대출을, 디, 버팀목 디딤, 디딤, 디딤돌 대출은 된다고 하니까 앞으로도 조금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나마 거래는 살아갈 수 있는데 구억 이상은 또 안 되거든. 이 버팀목 디딤돌 대출이. 그러다 보니까 구억에서 십오억 대출이 죽은 거야. 그죠? 자, 일단은 여기서, 어, 결국은 이런 정책금융대출의 대출을 막고 결국은 그게 에, 에, 불똥이 어디로 튀었냐? 은행으로 다 튀었고 은행이 누구부터 대출을 막았냐? 바로 다주택자부터 막은 거예요. 명분이 서는 거죠. 집값이 급등할 때 다주택자를 막아야 된다라는 건 뭐 당연한 거니까. 여러분, 다주택자는 지금 난리 났어. 내가 보기엔 난리 났어요 지금. 왜냐하면 그동안 음, 몇 개월 동안 또 집값이 폭등한다고 또 여러 개 또 샀을 거 아니야. 그죠? 분양권들 또 매수하고 그랬는데 심지어는 음, 경우에 따라 에, 중도금 대출도 이제 안 나온다는 거야. 다주택자인 경우에. 예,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이제 팔면 모를까 자기 집을. 자, 이게 보세요. 정부가 올해 팔월에 디딤돌 대출 금리를 이 점 삼오에서 삼 점 구오, 그죠? 한, 음, 일 퍼센트, 이 정도 금리만 일 퍼센트 가까이 싼 거거든요. 일 퍼센트에서 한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싼 거야. 그죠? 어, 오히려 지금 인상했는데도, 어, 계속해서, 예, 대출이 많이 나갔다라는 게 문제가 되는 이야기고요. 이렇게 올린 금액, 올린 금리에도 불구하고, 어, 대출이 이 금리가, 아, 낮았기 때문에, 예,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죠, 지금까지. 자, 이 디딤돌 대출이라는 게 오억 이하의 집을 살 때는 연 이, 삼 퍼센트. 그러니까 많이 샀겠죠. 그죠? 자, 오억 이하의 집이 서울 수도권에는 많지는 않죠. 그죠? 아니, 뭐 이십오 평짜리 사면 수도권에 살 수 있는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이게 또 지방에서 많이 샀을 거란 말이야. 그죠? 뭐 지방에는 오억 이하의 주택들이 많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예, 젊은이들이 이 디딤돌 대출이, 디딤돌 대출이라고 해서 금리가 싸다고 해서 샀는데, 지방의 아파트는 지금 어떻게 돼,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아, 지방의 아파트는 여러 가지로 지금 문제가 많아요. 그죠? 거래도 잘 안 되고, 그리고 앞으로 올라갈 일도 별로 없고, 그죠? 어, 뭐, 인구 감소가 되는 지역에 앞으로 집값이 올라갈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죠? 어, 그러니까 또 이 뭐라 그럴까요? 이 지방 앞, 지방의 그 건설사들이 폭망하는 것을 우리 젊은이들이 또 막아준 거야. 어? 개피 본 거죠. 자, 보세요. 자, 이런 주택들은 어, 서울보단 경기, 인천, 지방주택 매수자들이 줄었었다. 그죠?
자, 이게 문제, 이게. 이게 문제. 자, 그리고 이, 이렇게 돈이 많이 풀리니까 전세대출 늘려줘. 그죠? 막 전세대출은 막, 막 늘려주잖아요. 그죠? 그죠? 어, 부모님까지 도와주고. 그 전세가 급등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 역지사지라고 내가 이 부동산 정책을 하는 정책 위반자야. 그죠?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도 이제 뭐 국토교통부의 정책 위반자 아니면 뭐 경제부의 예, 뭐, 이, 예, 국장급 된 사람이야. 그러면 어, 뭐 어떻게 보고를 해야겠어요? 정부에서는 야, 집값을 좀, 음, 집값이 너무 많이 떨어졌다. 경기가 침체다. 건설 경기를 좀 살려보자. 어, 건설 경기 살아야 경제가 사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 간단해. 여러분들이 정, 국토부 직원이라고 하면 아, 전세대출을 늘리시죠? 그러면 되는 거야. 전세대출 금융상품을 어, 뭐, 뭐 디딤돌, 뭐, 뭐, 그다음에 버팀목, 뭐, 신혼특례, 여러 가지 갖가지 상품을 만들어서 막 풀어버리는 거야. 그죠? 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한, 어, 한 사 점 오 퍼센트의 금리를 이 퍼센트에 빌려주는 거야. 어, 또 거기다 또 애까지, 애 둘 나면 또, 또 깎아주고. 그죠? 그러면 전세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러면 전세 가격이 급등해. 그럼 집값이 급등해. 아, 그러면 또, 음, 어, 그러면 부동산이 또 시장이 뜨거워질 거 아니야. 그걸 노리는 거예요. 정부에서 노리는 거는. 그죠? 그러니까 집값을 잡냐 못 잡냐는 정부의 의지에 달려있다. 그죠? 어, 좌파도 실패했고 우파도 실패했고 결국은 뭐예요? 이 금융권이 돈을 들고 있잖아요. 그죠? 은행이 다 돈을 들고 있잖아요. 그러면 은행이 돈을 쌓아놓고 돈은 빌려줘야 돼. 근데 기업들은 안 빌려가 요즘. 음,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러면 은행에서 또 뭔 얘기 하겠어요? 아유, 금리를 내려야 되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럼 내리는 상품을 이런 것들 한번 만들어 보죠. 그렇게 제안을 하겠죠. 뭐 어떻게든 어떤 루트를 통해서 그, 금융감독위원회를 통해서 어떻게든 정책 위반자끼리 만나가지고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 저금리 대출, 저금리 전세 상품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죠? 어, 그러면 그거 다 팔려. 어느 정도만 딱 팔려. 그럼 전세가 급등하면 그건 막아버려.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매수세 막 들어올 거 아니에요. 저거 집 사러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막 분양될 거 아니야. 그때 금리를 또 살짝 올려줘. <laughs> 그렇게 해서 돈 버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갖고 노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고 보면 이 금리를 가지고 갖고 노는 거예요. 돈을 가지고 갖고 노는 거예요. 은행들이. 이 국민들을. 그죠? 간단한 거예요. 이 메커니즘이라는 게. 자, 정부는 음, 이십이 년 말부터 집값 하락세가 보이자 어, 구억 원 이하의 집을 살 때 최대 오억까지 빌려줬어. 어, 그죠? 뭐 오억까지 빌려주면 다 빌려준 거죠. 여기다가, 어, 그러니까 특례보금자리 받고, 뭐 보험사에서 또 제이금융권에서 받고, 자기 돈도 해서 그렇게 사, 샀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나간 돈이 한 사십일조 팔천삼백삼십육억 원이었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디딤돌 대출 요건도 완화했어. 그죠? 완화했어요.
그래서 지난해 시월부터 부부 합산, 이게 이제 부부 합산 연소득이 조금 적은 소득자들에게 대출해 줬는데 부부 합산 연소득이 칠천만 원에서 팔천오백만 원 확대했어. 팔천오백. 그럼 신혼부부가 둘이 팔천오백 받으면 적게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근데 올해 이게 또 웃기는 게 올해 일월 출시된 신생아 특례 디딤돌 대출, 그러니까 완전히 이거 집값 올리려고 작정, 작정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기득권들이라는 게 아주 교묘하게 돌아가는 거야. 여러분들이, 예, 여러분들은 아, 뭐 이거 혜택을 받는다 생각하지만 신혼부부야 혜택을 받을지 뭐 모르겠지만 어쨌든, 음, 다른 중산층들은, 어, 집값에, 집값이 급등하고 전세가격이 올라가서 피해를 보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이런 식으로 집값을 교묘하게, 에, 아, 조작을 했다고 할까요? 이렇게 어떤 올라가는 조건을 만들어 놓은 거야. 부부 합산 소득 조건이 일억 삼천이야. 아, 일억 삼천이면 부부 합산 일억 삼천, 일억 삼천인, 일억 삼천이면 이거 쉽지 않잖아요. 거기다가 또 올해는 소득 기준을 이억까지 올려놨어. 그러니까 이억 가진 사람은, 아니, 신혼부부가 이, 이 둘이 이억, 이억을 만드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무조건 집 사라는 거야. 그죠? 무조건 집 사라. 그죠? 이렇게까지 만들었는데 집을 안 샀겠어요? 집이 안 올라가는 게 이상한 거지. 그죠? 그래서 엄청 올라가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주, 이 주택도시기금 정책상품의 신규 공급액은 올해 구월 누계 사십삼조 원. 그러니까 좀 한 사십삼조 원의 정책상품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칠십팔 퍼센트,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아, 소진됐다. 그래서 정부가 급하게, 에, 대출을 지금 막고 있다. 그런데 이제, 에, 에, 버팀목 대출을 막기보다는 음, 이제 다주택자의, 에, 대출을 막아서 돈을 풀리는 걸 막아보겠다라는 거죠. 자, 신생아 특례 대출은 대출 신청일 기준 이 년 이내 뭐 어쩌고 저쩌고인데, 뭐 이제 뭐, 뭐 이제 조건이 있겠죠. 구억 원 이하의 주택 구매 시 최대 오억을 빌려주고, 어, 최저금리가 연 일 점 육 퍼센트야. 이거 집 안 사겠어요? 어, 사, 이건 뭐, 어, 사도 되겠죠. 왜냐면 집을 샀는데, 에, 이자가 이거밖에 안 나가. 그죠? 어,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경제성장이 삼 퍼센트 뭐 그 정도 이상을 할 때는 뭐 이게 매력이 있지만 경제성장이 이 퍼센트 이하로 갈 때는 이것도 또 매력이 없는 거야. 그죠? 어, 우린 저성장이잖아요. 그죠? 어, 어쨌든. 자, 신생아 특례대출만 올해 일월 이십구일 출시했는데 구 개월 만에 십조 원이 나갔다. 그죠? 그럼 많이 나갔겠죠. 그죠? 디딤돌 구입 신청이 칠조 칠천억. 버팀목이 이건 전세죠. 그러니까 디딤돌은 구매, 매수, 구매. 그 다음에 버팀목은 전세 이조 사천사백오십구억 원. 여러분, 여러분 요즘 그 서울의 역세권의 신축의 이십오 평 전세가 매매가가 십억이면 전세가 육억이야.
왜 육억이겠어요? 이렇게 대출을 해주니까, 싸게 대출해주니까. 그죠? 어, 그렇게 해서, 어, 그런 주택들의 가격이 올라간 거예요. 자, 문제는 이 정책 상품을 찾는 수요가 많다 이거야. 많다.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야. 정책 상품을 올 들어 매달 평균 오조 원가량 지속해서 공급하고, 이게 이제 이게 뭐냐면 정책 상품은 이 돈을 감, 이 돈을 빌려가는 차주의 상환 여력을 깐깐히 따지지 않는다는 거야. 그죠? 우리가 은행에서 돈 빌리려면 얼마나 까다로워요. 근데 예, 깐깐하게 안 보다 보니까 어, 이렇게 많은 돈들을 빌려가더라. 자, 어쨌든 이런 추세가 연말까지 이어진다면 십오조, 십오조 원의 자금이 새로 풀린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돈이 계속 시중에 풀리는 거야. 도대체 어디서 그렇게 나서 뭐 돈을 찍어내는지 뭐 하는지 몰라, 몰라도 이렇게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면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음. 문제는 화폐의 가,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그죠? 물가가 폭등하는 거예요. 괴로운 거야. 우리는 다 빚을 내가지고 집을 사서 이자를 갚기, 갚아야 되는데 거기다 물가까지 폭등해. 소비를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이게 또 집을 다 사놓으면은 이 우리가 그 보금자리론인가요? 처음에 나왔을 때 그것도 대출금리가 지금 올라갔잖아요. 처음보다. 매력이 없어졌잖아요. 옛날에는 초반에는 그게 에, 매력이 있었어. 예를 들어 뭐 금리가 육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이상 갈 때는 뭐 삼 점 구 퍼센트, 사 점 초반 때문에 매력이 있었는데 지금은 보금자리론이 매력이 없어졌죠. 마찬가지로요. 마찬가지로 이 버팀목 대출도 예를 들어 지금 한 삼 퍼센트대라고 하면 이제 금리 인하 시기 들어가면 이 매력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보니까 이게 어떤 패턴이냐면 예, 앞으로 금리 인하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금리 인하 되기 전에 무슨 정책 상품이라고, 어, 프로, 이 상품을 만들어. 그죠? 어, 예를 들어 버팀목을 만들어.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에, 일반 대출 받으려면 사 점 오 퍼센트에 받아야 돼. 근데 이걸 삼 점 구 퍼센트에 주는 거야. 그러면 어, 이게 웬 떡이냐고 다 받아 먹는 거야. 우리 일반인들이. 그리고 덜렁 집을 사는 거야. 근데 그러고 나서 몇 개월 후에 지금 금리 인하 추세잖아요. 계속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지금 금리 인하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 내년 보면은 우리가 받았던 버팀목 금리를 일반인들이 받는 거야. 그러면 미리 산 사람은 꼭 집만, 집값만 비싸, 집만 비싸게 사고 금리 혜택은 전혀 못 받는 거야. 뭔 의미가 있어? 금리, 그땐 금리가 내려도 이 금리는 안 내린다고. 그죠? 기준금리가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 이, 이게 패턴이야. 내가 보니까. 보금자리론부터 계속해서 패턴이야. 갖고 노는 거죠. 그죠? 어, 갖고 노는 거야.
자, 이, 이, 이 순환을 잘 봐야 돼요. 어쨌든 시중에 이렇게 풀린 돈이 현금 가치를 떨어뜨려서 현금 쓰레기가 되고, 어, 그 현물 가격을 올리는 거야. 금값, 뭐, 그 다음에 원화 가치는 떨어뜨리고, 그죠? 결국은 그게 물가 폭등으로 이어지고, 어, 어, 커피값, 뭐, 오늘 스타벅스도 올렸다 보니까, 그 다음에, 뭐, 점심값 올라가면 당연히 이제, 야, 저녁은 없어. 그죠? 저녁에 무슨 술자리야, 지금. 빚 갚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러면서 저녁 문화가 다 사라지고, 그죠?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결국은, 어, 경제정책을 잘못한 거죠. 그죠? 잘못한 거예요. 이런 그 현금 풀기 빚잔치는 마약 같은 거다. 그죠? 마약 같은 거다. 자, 여러분들, 지금, 뭐 이거 내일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여러분들, 으, 으, 완전히 지금 대출을 다 조였어. 이, 이제 더 이상 돈 풀면 안 된다. 그죠? 정부도 이제 아는 거죠. 뭐, 아, 이젠 더 이상 돈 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일단 뭐 제일 금융권부터 갭투자부터 다 죽이고, 뭐 다주택자 죽이고, 그게 어디로 갔어요? 어, 제이 금융권으로 갔죠. 그죠? 아, 저기, 저기, 뭐 새마을금고 뭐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런데 신협 그런 데로 가서 거기도 또 정부가 압박을 해서, 어, 또 죽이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디서 이제 다주택자 대출 안 나온다고 그랬어요. 농협, 수협, 축협 이런, 이런 데서 또 대출 다 죽이고 완전히 틀어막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어디로 갔어요? 이 돈이 이제 필요한 사람들, 잔금이 필요한 사람들, 예금 담보로 간 거예요. 예금 담보. 그죠? 예금 담보. 자기가 은행에다가 예금을 맡겨놓고 거기서 그걸 담보로 대출을 받는 거야. 마지막은 그거밖에 없죠. 그죠? 이제 그게 또 증가하고 있다고 그래요. 자, 어쨌든 다주택자들을 이렇게 대출을 막아버리니까 그동안 계약했고 입, 분양권 입주해야 될 시기 또는 뭐 팔아, 저기, 잔금 내야 될 시기 어떻게 됐겠어요? 계약을 포기하겠죠. 그죠? 아니면 분양권을 헐값에 내놓던지. 지금 바로 나타난 게 이제 그런 현상에 바로 나타난 게 대구주택시장. 여기도 대구도 이제 분양권 뭐 마피가 많다고 해서 또 투, 투기 세력들이 또 우르르 들어갔죠. 근데 이제 입주 때 됐는데 팔아야 될 거 아니야. 먹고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중요한 거는 잘 안 팔려. 그리고 어 그럼 잔금을 받아서 대출 이거 저기 이, 이, 잔금을 받아서 어, 대출 받아서 잔금을 치르려니까 대출이 안 나온대. 이, 이런 이런 대구 같은 지역은 그렇겠죠. 그러니까 계약이 거래가 취소가 되고 어, 그런 게 속출하고 있다라는 거야. 당연히 거래량도 줄, 줄고요. 그죠? 이런 게 지방에서 나타나고 이제 서울에서도 나타나고 경기도에서 나타나는 거야. 그죠? 정부가 이런 정책 기조만 유지해 준다면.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정부 입장에서도 어, 뭐 그러면 또 야 거래가 안 되니까 돈 풀어야지. 그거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아니 돈을 이렇게 풀었는데 아, 자기네들이 바보도 아니고 그러면 이제 점심값이 말 그대로 평균 만 오천 원 되는데 그러면 또 다른 음, 그 저항을 맞게 되는 거죠. 그죠? 사회가 뒤집어지는 거죠. 그러기도 쉽지 않다. 그죠? 어, 이제 집값은 음, 이 집값의 가격은 대출의 규모와 똑같은 거예요. 그죠? 그 대출의 규모가 정책금융으로 너무 많이 푸는 것들로 인해서 집값이 폭등했다. 그죠? 어, 집값이 폭등해서 이제 한계에 이르렀다는 걸 여러 군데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 군데에서. 우리가 요, 요런 구조를 좀 알아야, 아, 지금 현실을 파악할 수 있겠죠. 이제 걱정이 되는 사람은 바로 이제 정부가 대출해준 상품을 가지고 집값을 꼭지 잡은 사람들이 걱정인 거죠. 그리고 다주택자들, 그죠? 다주택, 다, 다주택자들 앞으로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대출이 안 나온다. 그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가지고 있는 거 팔아야죠. 그죠? 그냥 날려야 되는 거죠. 절대갑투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